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으니라. 아멘. 네, 말씀을 이렇게 전하기 전에 먼저 짧은 영상 하나를 제가 준비했거든요. 한번 영상을 한번 보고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다. 짧죠? 네. 방금 보신 바와 같이요, 만약에 이 펭귄들이 한 마음으로 단합을 이루지 못했다면 범고래의 그 공격으로 아주 끔찍하게 피해를 입게 되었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펭귄들처럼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에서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즉 모든 인생은 혼자가 아니라 관계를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하나됨 또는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이 범고래의 공격과 같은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그 공동체는 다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할지 함께 살펴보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속한 곳마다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16절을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유대 땅의 많은 사람들을 보시면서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떤 비유를 하고 계십니까? 16절 하반절을 보시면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담과 같도다. 이 당시에는 아이들이 두 편으로 갈라져서 한쪽에서는 피리를 불면 다른 한쪽에서는 춤을 추는 겁니다. 그렇게 놀았다고 해요. 또 장례식이 생기면 한쪽에는 애곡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한쪽에서는 가슴을 치면서 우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서로가 조화를 이루어가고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이 세대는 주님이 계셨던 그 당시의 세대를 보면서 이 세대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서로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세대였다는 거죠. 만약에 이러한 상황이 반대가 되면 어떻겠습니까? 즐거운 잔치집에 가서 대성통곡하고 막 가슴 치면서 우는 겁니다. 그리고 또 초상집에 가서 막 배를 잡고 웃거나 막 춤을 추면서 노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거나 그 자리에서 막 나가라고 쫓아내겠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공동체가 처한 상황과 조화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이죠. 본문에 기록된 이 세대의 사람들이 마치 이와 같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또 하나의 예를 드십니다. 18절을 보십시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세례 요한은 거친 광야에서 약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생활을 해왔습니다. 일상적인 음식과 떡과 포도주를 먹지 않았던 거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 앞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아주 담대하게 외쳤던 사람입니다. 이러한 세례 요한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볼 때 많은 관심과 호기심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혹시 저 사람이 주님이신가? 혹시 저 사람이 바로 하나님 보내신 선지자인가? 아니면 선생님이라고 부를 만한 어떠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이러한 관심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러한 생각으로 잔치상이 준비된 자신의 집으로 세례 요한을 초대를 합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그 초대를 거절하게 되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독특한 모습과 그의 사역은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화려한 대접을 받기 위해서, 더 많은 명예와 인기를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저 주님 오실 길을 곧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보면서 회개를 촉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진실된 모습과 마음으로 살아왔을 뿐입니다. 무지한 무리를 향해서 죄 많은 세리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그 헛된 자부심으로 가득한 모든 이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고 외쳐왔던 겁니다. 여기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외치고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그 듣는 무리들에게 나타나야 할 정상적인 반응은 어떤 것입니까? 죄에 대한 아픔과 마음을 찢는 눈물의 회개가 일어나는 것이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이 무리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그 세례 요한을 향해서 귀신이 들렸다라고 합니다. 유대 문화에서 누군가를 향해서 귀신이 들렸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사람을 향해서 가장 모독적이고 비난적인 욕설과 같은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세례 요한과 그 무리들의 관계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19절을 보십시오. 또 이 반면에 주님은 어떻습니까? 주님은 그 반대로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안 먹으니까 귀신이 들렸다라고 하고, 이 반면에 주님은 그들의 초대를 받아들여서 함께 먹고 마시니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멸시하며 조롱하고 있더라는 거죠. 개걸스러운 탐식가 또는 술 중독자로 몰아세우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주님을 비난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세례 요한과 동일하게 주님과 그 무리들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가끔 저희 아내가 재밌는 얘기 해준다고 하면서 얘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막 열심히 저한테 재밌는 얘기를 해주는데 저는 하나도 안 웃겨요. 어디서 웃게 할지도 모르겠고 본인 혼자서 막 웃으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이렇게 재밌고 웃긴데 당신은 왜 안 웃어주냐라고 합니다. 저는 안 웃겨요. 또 어떤 날 며칠 지나면 또 제가 또 재밌는 얘기가 생겨가지고 제 아내한테 딱 불러 앉힙니다. 근데 진짜 재밌는 얘기 줄게 하면서 한 10분 정도 막 얘기하거든요. 제 아내가 안 웃어줘요. 저는 막 배가 쥐가 날 정도로 웃고 있는데 제 아내는 안 웃어주더라고요. 자, 정말 정말 웃긴 얘기를 해줘도 그렇게 안 웃어줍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아내는 하나도 재미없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조화롭지 못한 관계죠. 네. 자, 이렇게 서로의 관계가 조화롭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의 관계가 긴장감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자, 오해가 생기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아내와 저와 진짜 관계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너무나 바쁘게 살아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됩니까? 다른 사람이 아파하고 슬퍼할 때 찾아가서 슬퍼하고 아파해줄, 함께 시간을 가져줄 그 시간이 없습니다. 슬픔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 조화로움을 만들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질 시간도 없습니다. 때로는 누군가가 슬픔 중에 있으면 함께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고소하다듯이 은근히 즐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때로는 누군가가 기쁘고 좋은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은근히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때로는 옆에서 바쁘고 힘들게 일하고 있어도 남일처럼 여기면서 전혀 도와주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가정도 아내와 남편이 또는 부모와 자녀가 조화롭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사장과 직원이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성도와 성도가, 기성세대와 다음 세대가 조화를 이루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가정과 직장과 교회라는 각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아픔과 상처만 주면서 유익한 것은 하나도 없고 해로운 것만 남게 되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지 못하는 그 핵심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떤 통계조사를 보니까 2, 3년 전부터 나 자신만을 생각하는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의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아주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동시에 가족과 이웃과 사회에 대한 관심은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다른 사람이 아무리 크게 슬퍼해도 나의 슬픔이 아니기 때문에 외면해버립니다. 때로는 아무리 크게 좋아하고 기뻐해도 나의 기쁨이 아니기 때문에 외면해버립니다. 뿐만 아니라 나눔의 의미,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도 점점 잊혀지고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세대가 이렇다는 거죠. 그런데 이보다 더 궁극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화로웠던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죄로 인해서 그 조화로움이 깨어지게 되더라는 거죠. 이때부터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는지 아십니까? 가인이 아벨을, 형이 동생을 죽이는 문제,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문제, 나 혼자 살겠다고 애굽 왕에게 아내를 넘겨버리는 문제, 형들이 동생 요셉을 팔아버리는 문제, 오늘 본문에서는 세례 요한을 귀신 들렸다고 하는 문제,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문제 등 한마디로 말하자면 사람과 사람의 모든 관계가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하나같이 깨어지는 일들이 생겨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문제가 최초로 출발된 그 시점이 언제입니까? 조화로웠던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죄로 인해부터 끊어진 그 시점으로부터 이 모든 조화로움이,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깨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의 아픔과 슬픔과 비참함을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경험하게 됩니다. 완벽한 관계를 경험하는 사람은 없고 누구든지 관계를 맺으면 아픔과 상처를 경험하게 되죠. 참 은혜로운 것은 우리의 깨어지고 부서진 모든 관계가 다시 조화롭게 회복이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놀라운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을 이 조화롭지 못한 세상에, 관계가 깨어져 있는 이 세상에 보내셔서 그가 십자가에 달려 대신 죽으심으로 그의 섬김과 희생으로 또한 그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넘치도록 부으신 바가 되어서 하나님과 사람의 그 궁극적인 관계가 조화를 이루게 하셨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그 섬김과 희생과 사랑이 우리 안에서 심겨지고 자라나고 열매를 맺게 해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우리를 통해 다시 조화롭게 만들어가는, 조화로움을 만들어가는 그 아름다운 길을 주님께서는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분명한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나와 가족의 관계, 나와 이웃의 관계, 나와 성도들 간의 관계, 이 모든 관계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다시 조화롭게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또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주님의 십자가를 세워놓은 이유입니다. 때로는 믿음이 있다는 사람들 중에서 이런 말을 제가 종종 듣습니다. 부부 관계든 부모와 자식의 관계든 어느 관계든지 간에 한 번 깨어진 관계는 절대로 다시 회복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보았습니다. 물론 그만큼 관계 회복이 힘들다는 것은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주님의 십자가는 깨어진 관계를 다시 조화롭게 하지 못할 만큼 그렇게 무능하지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불신하는 것과 같은 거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조화를 이루면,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그 조화를 이루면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도 자연스럽게 조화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구약 성경의 가르침을 신약 시대를 사는 백성들에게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두 번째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과 나의 관계, 나와 이웃의 관계를 사랑의 조화와 균형을 만들어져 가야 된다는 거죠. 마태복음 5장 44절에서 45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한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자, 읽어드릴게요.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자녀가 된다고 합니다.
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됨이 입증이 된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십자가 능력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원수였던 내가 사랑하는 아들로 받아졌기 때문에 사랑과 화목의 관계로 하나님과 아버지와 내가 조화를 이루어졌기 때문에 내 이웃에서 원수에 이르기까지 진심으로 사랑하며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입문한 사람들 중에 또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들 중에 많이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내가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거나 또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조화를 이루어가는 것, 이러한 것들이 신앙적인 훈련과 성숙함으로만 될 것이라고 보는 그런 겁니다. 성숙의 문제로만 보는 거죠. 훈련이 부족해서, 미성숙해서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지 못한다, 이렇게 여기는 것은 저는 착각이라고 봅니다. 이것은 출발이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닮고 싶다고 신앙적으로 성숙하고 싶다고 해서 아무리 훈련을 받는다고 해서 그렇게 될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우리는 타락할 만큼 타락하고 부패할 만큼 부패한 그러한 죄인인데 어떻게 우리가 성숙하고 싶다고 훈련을 받는다고 해서 그것이 될 것 같습니까? 그렇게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은 성숙의 문제이기 전에 더 궁극적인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구원의 문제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무익한 내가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많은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나 또한 용서할 죄가 없음을 알고 사랑과 긍휼과 용서를 베푸는, 즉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 열매를 맺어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흠과 허물뿐인 우리, 너무나 무익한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용서하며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의 감격이 우리 가슴 깊은 곳에서 솟아나니까 맺어지는 게 그런 열매들라는 거죠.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조화롭지 못한 이 세상에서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돕는 그 조화로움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귀한 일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겠습니까? 나로부터, 저와 여러분으로부터, 우리 대구동흥교회부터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서 먼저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신앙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또한 이전보다 더욱 새로워지는 그 은혜의 역사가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에서 일어나기를 축복하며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